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아, 어색해 하지 마십시오. 오늘은 제 손님 중에서 지금 유튜버, 저 또 유튜버를 서로 홍보해 줘야 되지 않습니까? 제 유튜브가 뭐 썩 지금 상황이 좋진 않지만은 그래도 우리 손님 유튜브 홍보를 좀 해주고 서로 또 의견 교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손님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유튜브 채널을 효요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.
효효?
네, 네, 효요란, 네, 네, 하고 있고, 오늘 여기 낙성대 쪽에 집 원룸 매물을 보러 왔는데, 네, 사장님께서 잘 봐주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
효효. 효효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거죠. 네. 감사합니다. 효효라는 채널은 어떤 채널이죠?
일단 브이로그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요.
네.
그리고 화장품도 소개하고 피부 관리도 같이 소개하고 있는 좀 적당하게 <laughs> 네, 하고 있는 그런 채널입니다.
네네. 맞아요. 지금 죄송해요. 지금 이렇게, 지금 이게
아, 버치기.
맞출 게 많이 없어서 그냥 요렇게, 요 구도로 한번 갈게요. <laughs> 자, 그러면은 잡다한 채널이라고요?
네,
화장품이나 뭐 이런 거 좀 리뷰도 하시고.
네, 네, 네.
근데 저희 손님 제가 오늘 봤는데 너무 미녀세요. 미녀에다가 성격도 너무 좋으시고, 절대 솔직한 리뷰만 쓰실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제가 봤을 때는.
아, 네.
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.
솔직해야죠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근데 <laughs> 이렇게 뭔가 홍보를 솔직히 뭐 되진 잘 않겠지만은 그래도 효효라는 채널 좀 재밌을 것 같아요.
네.
되게 표현도 잘하시고, 저도 너무 아까 감동받았어요.
아, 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저한테 아까 이런 말씀 해주셨어요. 다른 부동산 간 거보다 저를 만나서 조금 더 편하고, 아까 뭐라고 했지?
되게 좀 이게 집을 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설명이 부족하면 좀 불안하거나 좀 찝찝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설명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좀 안심하고 집을 보러 다닐 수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조금 긴장감이 좀 많이 줄어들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그런 말씀을 저를 만나자마자 10분 만에 그런 말씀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너무 감사해가지고, 손님 근데 너무 감사하다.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저도 이제 경험을 해봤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거든요.
네. 음, 음,
좋아하거나 싫어하거나 뭔가 이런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 막 되게 이런 고맙다 아니면 뭐 이러이러해서 나는 이런 게 너무 고맙다라고 진심 표현을 잘 못하시는데 우리 손님은 굉장히 표현력이 좋으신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제가 느꼈어요. 그래서 유튜버를 하시면 어떤 화장품이라든지 뭐 브이로그라든지 이런 것들을 표현을 잘 하실 수 있겠구나.
감사합니다.
그래서 이 블로그, 아니 이 유튜브에 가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다.
음,
그래서 저도 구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
한번 놀러 오시고 효효 오시고 저희 부동산도 사랑 좀 해주시고.
아, 네. 네. 아, 네, 네.
제가 요즘에 유튜브를 많이 못하고 있어요.
아,
근데 이제 또 오늘 이런 계기가 돼서 유튜브 하신다길래 같이 좀 해보자. 그래서 나중에 효효님도 저 뭐 찍게 되면은 제가 가서 좀 뭔가 뭐 많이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도움이 되는 일이 있다면은 가서 도와드리겠고.
네. 네. 아, 네네. 아, 네네네. 네.
<clears throat> 오늘 좋은 매물 많이 보셨나요?
너무 다 마음에 들었어요. 이게 그 다른 곳에 한 세 군데를 둘러봤었는데 그 세 군데에서 둘러본 것보다 훨씬 다 좋은 매물이어서 다 너무 탐났었는데 문제는 이제 돈인 거죠.
음. 음. 어, 근데 이게 사실인 거죠?
<laughs> 네네.
제가 뭐 연출한 게 아닙니다.
네.
예, 근데 제가 보여드린 것들이 그래도 가성비가 좀 괜찮았다고 생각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를 만나서 좀 다른 부동산을 이제 돌아보셨으니까 살짝 요 얘기 한번 해주신다 그러면 저를 만났을 때와 다른 부동산 만났을 때가 좀 차이가 있던가요?
네, 네. 제 찐, <laughs> 사심. 아, 네, 가성비가 괜찮았어요. 네. 네.
아니면은 좀 어떤 느낌이 들었나요?
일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보러 집을 구해야 되는 사람 입장에서는 좀 더 안심하고 좀 그랬던 거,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좀 많은 말을 해주셨던 것 같고, 그 먼저 말을 많이 붙여주시니까 좀 <laughs> 편하게 둘러볼 수 있었어요.
음. <laughs>
그래서 조금 경계를 좀 덜 하게 되는 것도 있고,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둘러볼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것도 있고, 네, 그래서 여러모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다른 부동산이랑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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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긍정적인 면으로.
그래서 결론은 좋았다는 뜻이죠.
아, 그럼요.
어유, 감사합니다. 또 다음에 오늘은 집을 지금 아직 못 구하셨기 때문에 집을 훑어보시고 생각해 보시기로 했어요.
네.
다음에 또 만약에 이제 다시 지금 또 찾게 되시면은 다시 연락을 주셔서 보러 오시기로 했고, 지금 보신 것 중에 마음에 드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괜찮아요.
음, 네. 네. 네.
그래서 생각 한번 <laughs> 해보시고요.
빨리 나올 것 같아요.
일단 오늘 이렇게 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, 효효 채널 화이팅!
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헬로부동산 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 감사합니다.